오늘 삼각형 외심 유형 나가볼게. 유형 십오에서 십구까지인가 이십까지인가 그럴 거야. 이것도 몇 개 안 돼. 자, 우선은 한번 보자. 삼각형의 외심이 뭐야? 외워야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다 외워야 돼. 근데 우선 이제 천천히 정리해보자. 누가 삼각형 외심이 뭐야? 라고 하면 이제 우리는 아, 삼각형의 밖에 접하는, 즉 외접원의 중심이야 라고 얘기해주면 돼. 자, 그럼 이 외심은 어떻게 찾아? 라고 하면 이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아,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즉 쓰자면 자, 수직 이등분합니다. 누구? 한 변을 수직 이등분하는 거야. 또 수직 이등분, 수직 이등분. 예, 예. 이거의 교점이 외심인 거야. 되게 신기한 게 두 변의 수직 이등분선 교점을 꼭 나머지 하나가 꼭 지나간다 그랬어. 그래서 세 개의 수직 이등분선은 항상 한 점에서 만나고 그 한 개의 점이 외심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외심이 뭐라고? 삼각형 외접원의 중심이라고 얘들아. 그치? 자, 그러면 어, 얘가 중심이야? 그럼 삼각형 이 꼭지점들이 뭐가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반지름을 연결한 점이 돼버립니다. 근데 원은 반지름이 늘 같잖아. 그치? 그래서 이게 반지름이 같은 거야. 오, 그 얘기구만. 여기 써있네. 왜 내가 쓰고 있어? 밑에 써있는데. 자, 반지름의 길이가 같단 얘기. 자, 그리고 하나 더. 또 하나 생각해 줘야 될 게, 그래서 합동의 삼각형들이 생기거든. 자, 이 수직 이등분선과 이 꼭지점으로 삼각형이 총 몇 개가 만들어지냐면 여섯 개가 만들어지는데, 자, 요렇게 쌍으로 합동인 거야. 이렇게 두 개 합동, 이렇게 두 개 합동, 이렇게 두 개 합동. 그래서 자, 요렇게 하나만 생각해. 외심이다, 외심. 왜, 왜, 왜. 그치. 왜, 왜, 요거 생각해봐. 요렇게가 합동이다라고 생각해주면 내심이랑 안 헷갈립니다. 됐을까? 자, 그럼 왜 합동일까? 합동 조건 한번 생각해봐. 첫 번째, 한변 길이가 같아요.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직 이등분의 때문에 이거 구십 도 삼각형이기도 하고 여기 길이도 같은 거야, 지금 이렇게. 빗변도 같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 얘 뭐가 돼? 콩통이야, 같아. 그럼 이제 두 개를 쓸 수 있겠지. S, S, S 합동이야 라고 써도 돼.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아니면 그냥 아, 나는 빗변이랑 한 변 합동인 것만 봤네. 그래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야 라고 써도 됩니다. 둘 다 괜찮은 거야.
나는 대표 문제로 바로 한번 가볼게. 지금 문제를 푸는 것보다 내가 여기 지금 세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은 무조건 외심하면 무조건 자동으로 떠올라야 되는 것들이야. 외워놔야 돼. 이거 모르면 문제 못 풀어. 자, 그러면 오십삼 번 보자. 어, 나 안 풀래. 니네가 해. 니네가 하라고 내준 문제거든. 천천히 읽어보면서 이해하면서 어, 필요한 게 뭔지도 한번 잘 써봐. 만약에 옳지 않은 게 있었잖아. 그럼 어, 이건 틀렸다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써야 맞은지도 한번 생각해봐. 자, 그 다음에 쭈루룩 한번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은 풀다가 모르면 손들어. 자, 외심은 예각삼각형의 외심은 그냥 삼각형 내부에 이렇게 외심이 존재해. 근데 둔각삼각형은 외심이 어딨냐면 삼각형 밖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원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근데 성질은 똑같아. 어떤 성질? 세 꼭지점까지 내가 선을 그리면 길이가 다 똑같아. 왜? 반지름이 되니까. 됐니? 자, 길이가 똑같은 것만 생각을 하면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는데 지금 사- 이등변 삼각형 두 개 보이지, 얘들아, 이렇게. 응? 근데 나머지 하나는 뭐야? 이렇게도 보여야 돼. 이게 핵심 포인트야. 그냥 너희들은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고 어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것도 이거네. 까지는 잘 보이는데 희한하게 삼각형 오비씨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놓치더라고. 요거까지 생각을 해주면 둔각삼각형의 외심 문제는 쉽게 풀립니다. 자, 오십팔 번 한번 볼게. 무슨 얘긴가? 저 뭐가 외심이래. 누구의? 삼각형 에이비씨가 둔각이었어. 그거의 외심이라서 밖에 있는 거야. 그랬을 때 이제 원을 그리지 않아도 어, 외심에서부터 삼각형 꼭지점까지의 길이는 모두 동일하다. 초록색 선분의 길이는 모두 같다. 근데 한쪽이 이십팔이야? 어, 요거는 그럼 뭐야? 어떤 삼각형이 보여야 돼? 이 삼각형이 보여야 돼. 아, 너 이십팔 도야? 너도 이십팔 도겠네. 어, 그럼 잠깐만. 나 이 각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이 되는 거지. 그래서 백팔십에서 오십육을 빼주면 답이 될 것 같아요. 백이십사 도.
오십팔 번. 괜찮을까? 자, 나머지 것도 이렇게 같은 변의 길이가 뭔지 찾아주고 반지름이 누가 되는지 한번 찾아주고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외심에서 또 생각해야 될 거. 자, 둔각, 아, 예각삼각형은 외심이 내부에 있고 둔각삼각형은 외심이 밖에 있어. 그럼 직각삼각형은 어떻게 될까 하면 빗변의 중점에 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 그랬어. 이거 진짜 많이 나와. 삼 학년 때도 나와. 계속 나와. 그래서 이거는 속담처럼 외웁니다. 속담이야, 속담. 그냥 수학 속담이 몇 개 있거든? 수학 속담. 첫 번째 뭐라고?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이다. 속담이야. 우리가 외웠던 속담 중에 그런 거 있잖아. 유한소수 알지? 분모의 소수는 이랑 오뿐이다. 속담처럼 외우라 그랬거든. 이것도 그냥 속담처럼 외웁니다. 직각삼각형 외심은 빗변의 중점. 자, 그러면 한번 볼게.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빗변은 구십 도랑 마주보는 변이 빗변인 거야, 여기가. 그거의 중점이 외접원의 중심이 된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오에이 꼭지점까지 길이, 오비 역시나 꼭지점짜리 길이, 오씨 길이가 다 동일하다. 왜? 반지름일 거니까. 요걸로 문제를 굉장히 많이 풀 거야. 그럼 이제 한번 보자. 요렇게 줍니다. 외심이란 말을 입에 쓱 닦을 거야. 음. 그러면서 어떻게 문제를 줄 거냐면, 어, 직각삼각형이 있어. 점 M은 비씨의 중점이야. 빗변이란 말도 안 줬어. 그럼 이제 비씨를 보는 거야. 비씨? 어, 얘네. 어, 잠깐만. 이거 직각삼각형의 빗변인데? 빗변의 중점이네. 누가? M이. 빗변의 중점이네. M이. 그러면 빗, 중점이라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 어? 이거 외심이. 뭐야, 이거. 빗변의 중점이네. 외심이네. 이 생각을 하면 되고, 외심이네 라는 걸 알았으면, 자, 꼭지점까지의 길이의 비가 다 어떻다고? 다 같다고. 자, 그럼 내가 구하는 건 에이엠의 길이니까 요 길이 구하면 되는데, 자, 전체 길이가 몇입니까? 십팔입니다. 중점이라면 구야. 구, 구, 여기도 구 이렇게 되는 거지. 왜? 중점이 외심이니까. 됐어? 그래서 구 센티미터가 답이다.
나머지도 한번 잘 이용하면서 할 때마다 입으로 중얼중얼해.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은 외심, 빗변의 중점은 외심. 직각삼각형까지도 하지 마. 그냥 빗변의 중점은 외심. 외심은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심은 외심. 외심은 빗변의 중점. 있어? 음. 다음에 자, 이제 또 직각삼각형 뭐 하나 또 하려나 봐. 각의 크기? 아, 뭐야 이거는? 빗변의 중심. 아까 전에 갖고 온 거야. 빗변의 중점은 외심이니까 길이가 다 같아. 어, 길이가 같아라고 하는 순간에 또 뭐가 생겨? 이등변 삼각형이 생기는 거야. 몇 개? 두 개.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그럼 이등변 삼각형 성질도 써먹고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이가 지금 여기 딱 하고 있겠지. 자, 점 O가 에이비씨 외심이고, 아, 이게 뭐야. 너무 재미없게 준 거야. 뭐 어쨌든 얘, 아, 얘는 직각삼각형은 말이 아예 없네. 자, 얘가 외심이래. 그러면 오에이, 오비, 오씨의 길이가 모두 동일하다. 어, 그렇다는 건 여기가 삼십구 도야, 여기가 삼십구 도란 얘긴데. 자, 여기가 삼십구 도, 여기 삼십구 도 아니야. 그럼 선생님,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일로 가는 거야. 왜? 삼각형의 한 외곽은 나머지 두 내각의 합과 같다. 그래서 칠십팔 도가 되지. 그러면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구할 수 있겠지? 요각 구하면 되는 거니까 백팔십 마이너스 칠십팔을 이로 나누면 되겠지. 계산해주면 오십일 나옵니다. 답은 오십일 도. 음, 이런 문제를 풀었어야 되는데. 눈에 보이지? 계속 비슷한 문제들이 나와. 계속 비슷한 그림들이 나와. 그거를 어, 요렇게 한번 회전시켜보고 저쪽 방향으로도 회전시켜보고 뒤집어보고 막 이러는 것들이야. 자, 그 다음 이게 마지막인가? 잠깐. 아니네. 이십 번까지네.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외심의 성질 응용 한번 가볼게. 내가 외심이라고 해서 선을 이렇게 그렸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요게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 세 개의 이등변 삼각형이 모여있지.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각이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내가 여기다 구십 도를 그렸을 때 얘랑 얘랑 합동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다라고 생각해도 돼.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으로 아, 각이 같다. 이렇게 가면 돼. 괜찮니? 자, 그러면 여기 한 각, 여기 한 각, 여기 한 각을 알면 전체 각을 다 아는 거야. 여기가 X면 여기도 X. 지금 보이지? 여기가 Y면 여기도 Y. 여기가 Z면 여기도 Z.
될까요? 그러면 두 개씩이 뭐가 되는 거야? 삼각형을 꽉 채운 거야. 여기가 X면 여기도 X, 여기가 Y면 여기도 Y, 여기가 Z면 여기도 Z. 그래서 두 개씩을 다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한 개씩은 몇 도다? 한 개는 구십 도다. 이거 어디서 나온 거지? 이엑스, 이와이, 이제트를 더한 게 백팔십 도니까 이렇게 나온 거야. 이 밑에 거 내가 설명은 해줬지만 내 설명보다 자, 너희들이 스스로 읽고 해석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읽어, 이해해, read, 읽어, 그리고 이해해. 이해는 뭐니? understand? 어, 이해해. 그리고 remember, 기억해. 이 세 가지를 하면 뭐 공부 잘하는 거지 뭐. 자, 그 다음에 칠십 번 보자. 아, 너무 쉬운 문제지. 자, 여기가 X야? 그럼 여기도 X. 여기가 삼십오 도야? 여기도 삼십오 도. 어, 그 다음에 여기가 구십이야? 그럼 여기는 사십오 도, 여기 사십오 도일 거야. 왜? 길이가 다 같잖아. 그치? 이렇게 다 써도 되고 그냥 음, X 더하기 삼십오 더하기 여기 한각이 사십오 도겠네. 이거 다 두 개 더한 게 구십 도니까 X는 십이겠네. 각 X는 십 도. 있을까요? 나머지 것도 자, 보조선 필요하면 보조선 그려서 너희들이 풀면 돼. 어, 뭐 평행 조건 있어? 뭐 해봐 한번. 평행 조건 아닐 수도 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고 모르는 거 손들고요. 자, 이제 어, 기억나지? 기억나지? 두 개의 관계? 얘가 X면 얘는 이엑스라는 거, 두 배라는 거. 왜? 읽어봐. 읽어보고 모르겠으면 물어봐. 수업 시간에 다 해준 거야. 아, 이거 그냥 기억하면 끝나는 거야. 어, 외심이야? 그럼 얘랑 얘는 두 배 관계, X는 끝났네. 각 X는 사십구 곱하기 이. 그래서 몇 도야? 구십팔 도. 끝. 이거 기억 못하면 못 푸는 거지. 기억 못하면. 자, 요렇게 해서 유형 이십 번까지 푸세요. 다음엔 이제 내신 나가면 되겠네. 외심 잘 정리해놔야 내심이 안 헷갈려. 자, 수고했습니다.